부산의 한적한 주택가, 김영숙 67세는 작은 아파트에서 혼자 지내고 있었다. 남편을 병으로 떠나보낸 지 벌써 20년이 넘었다. 그녀는 두 아들 박준호 42세와 박민수 39세를 홀로 키우며 생계를 이어갔다. 젊은 시절부터 일용직부터 식당 허드레실까지 마다하지 않았고 새벽 시장에 나가 생선을 손질하는 일도 했다. 그렇게 고생하며 아들들의 학비를 대고 결혼 자금까지 마련해 주었지만 이제 그녀 곁에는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다. 그날도 평소처럼 조용한 하루였다. 영숙은 명절을 맞아 아들들의 집을 방문했다. 오랜만에 손주를 볼 생각에 반찬을 정성껏 준비해 들고 갔지만 문턱을 넘자마자 어색한 기류가 감돌았다. 큰아들 준호와 작은아들 민수는 거실에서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그녀는 부엌에서 손을 씻으며 자연스럽게 귀를 기울였다. 엄마도 이제 좀 현실을 아셔야지. 그러게 솔직히 말해서 계속 우리랑 같이 지내는 것도 좀 부담스럽잖아. 순간 영숙의 손이 떨렸다. 작은 아들의 말이 이어졌다. 엄마한테 돈이 없는 게 말이 돼? 우리가 용돈 드린 게 얼만데. 그러니까. 아빠 보험금도 있었을 테고 예전에 가게 하면서 모은 돈도 있을 거 아냐. 영숙은 그 순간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기분을 느꼈다. 평생을 바쳐 키운 아들들이 그녀를 짐처럼 여기고 있었다. 그동안 자신이 들었던 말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엄마, 이제 그만 쉬세요. 엄마, 이제 우리도 힘들어요. 엄마도 좀 알아서 하셔야죠. 결국 작은 아들의 마지막 한마디가 결정타였다. 엄마, 그냥 요양원 가는 게 어때요? 그날 밤 영숙은 잠을 이루지 못했다. 어두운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평생을 자식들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왔는데 결국 자신에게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통장은 텅 비었고 몸은 여기저기 쑤셨다. 그녀는 깨달았다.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것을. 다음 날 아침 그녀는 거울을 바라보았다. 얼굴에는 깊게 팬 주름이 있었고 손은 마른 나뭇가지처럼 주름져 있었다. 그러나 눈빛은 달라져 있었다. 이대로는 안 된다. 이제부터는 나를 위해 살아야 한다. 그녀는 결심했다. 이제부터는 더 이상 자식들에게 의지하지 않기로. 그녀의 삶은 이제부터 새롭게 시작될 것이었다.
이 대본의 주력 등장인물 4명 성별, 나이, 직업, 관계를 간단하게 한 줄씩 쓰고 도시나 지역 배경을 포함해서 요약된 전체 줄거리를 300자 내외로 써줘. 줄거리는 코드 블록 말고 바탕에 바로 써줘. 영숙은 오랜만에 부산의 옛 동네를 찾아갔다. 남편이 생전에 사둔 작은 땅이 있는 곳이었다. 그 땅은 변두리에 있었고 한동안 신경 쓰지 않았던 곳이었다. 그녀는 부동산에 전화를 걸었다. 저기 20년 전에 남편이 사둔 땅이 있는데요. 주소를 알려주시면 확인해 드릴게요. 부동산 직원은 잠시 정적을 가졌다가 갑자기 목소리를 높였다. 어머니, 이 땅 지금 내놓으실 생각 있으세요? 네. 왜요? 이 지역이 신도시 개발지로 지정되면서 토지 보상이 크게 올랐습니다. 현재 시세를 보면 어머니가 생각하시는 그 이상입니다. 영숙은 얼른 버스를 타고 현장을 확인하러 갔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허허벌판이었던 그곳이 어느새 넓은 도로와 건물들로 채워져 있었다. 남편이 남긴 그 땅이 자신의 인생을 바꿀 운명적인 열쇠가 될 줄이야. 결국 그녀는 땅을 매각했고 예상보다 훨씬 큰 돈이 통장으로 입금되었다. 그 순간 평생 한 번도 가져보지 못한 경제적 자유를 실감했다. 그러나 그녀는 단순히 돈을 쓰며 살아갈 생각이 없었다. 그녀의 목표는 확실했다. 이 돈을 불려서 더 이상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는 삶을 사는 것. 영숙은 금융 전문가를 찾아가 조언을 구했다. 어머니, 돈을 그냥 두시면 안 됩니다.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도록 투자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그녀는 배당주에 투자하기 시작했다. 은행 이자보다 더 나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우량 배당주를 찾아 포트폴리오를 구성했다. 글로벌 우량 기업 주식과 국내 대기업 주식에 분산 투자했다. 매달 주식 배당금이 통장으로 들어오자 그녀는 처음으로 돈이 돈을 벌어주는 기쁨을 느꼈다. 하지만 그녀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추가적인 월세 수입을 위해 작은 오피스텔과 상가를 매입했다. 부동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공실률이 적은 지역을 골랐다. 그 덕분에 그녀는 일을 하지 않아도 매달 고정적인 임대 수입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 이제 그녀는 자식들에게 의지하지 않아도 충분히 혼자 살아갈 수 있었다. 오히려 경제적으로 자유로워지자 자식들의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했다. 엄마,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엄마, 뭐 필요한 거 없으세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요양원을 권하던 아이들이 이제는 그녀를 걱정하는 척하며 연락을 해오기 시작했다. 하지만 영숙은 웃으며 대답했다.
괜찮다. 엄마, 이제 아주 잘 살고 있어. 그리고 그녀는 그 말을 한순간 확신했다. 나는 이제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는다. 영숙은 경제적으로는 더 이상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게 되었지만 몸은 여전히 피곤하고 무거웠다. 평생을 노동하며 살아온 탓에 무릎이 시큰거렸고 허리는 자주 결렸다. 오랜만에 한가한 오후 그녀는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다시 바라보았다. 얼굴은 푸석했고 피부는 탄력을 잃어 있었다. 무엇보다 피곤함이 가시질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반찬 가게에서 반찬을 만들다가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지고 눈앞이 흐려졌다. 순간 식은땀이 흐르고 손발이 차가워졌다. 괜찮으세요? 직원이 놀라서 다가왔지만 영숙은 대답할 힘조차 없었다. 그리고 그대로 주저앉고 말았다. 눈을 떴을 때는 병원이었다. 의사가 차트를 들여다보며 말했다. 어머니, 지금 혈압 수치가 너무 높고 피로가 누적돼 있습니다. 당뇨 수치도 위험한 상태예요. 이대로 두면 정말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순간 영숙은 정신이 번쩍 들었다. 돈이 많아도 건강을 잃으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아무리 경제적으로 독립했어도 정작 몸이 따라주지 않으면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없었다. 그날 이후 그녀는 건강을 되찾기 위한 새로운 루틴을 만들었다. 먼저 아침마다 동네 공원을 걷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10분만 걸어도 숨이 찼지만 하루하루 거리를 늘려갔다. 얼마 지나지 않아 1시간 동안 빠르게 걷는 것이 일상이 되었다. 어머니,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드니까 근력 운동도 필요해요. 헬스장에서 만난 트레이너가 말했다. 영숙은 처음에는 주저했지만 작은 아령을 들어 올리는 것부터 시작했다. 하루 20분씩 가벼운 근력 운동을 하면서 몸이 점점 달라지는 것을 느꼈다. 식습관도 바꿨다. 예전에는 가족을 위해 요리를 하느라 자신의 건강을 신경 쓸 틈이 없었다. 이제는 나트륨과 당을 줄이고 채소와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식단을 만들었다. 반찬 가게에서 음식을 만들 때도 건강한 재료를 사용하기 시작했다. 손님들은 그녀의 반찬이 예전보다 더 담백하고 건강한 맛이 난다고 칭찬했다. 사장님, 여긴 왜 이렇게 건강한데도 맛이 좋아요? 건강한 음식이 결국 가장 맛있는 법이죠. 영숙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무엇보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기 시작했다. 예전에는 병원 가는 게 귀찮고 두려웠지만 이제는 달랐다.
건강은 돈보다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혈압, 혈당, 골밀도 검사를 빠뜨리지 않고 관리했다. 몇 달이 지나자 그녀는 확연히 달라진 자신을 발견했다. 몸이 가벼워졌고 기운이 넘쳤다. 예전에는 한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찼는데 이제는 거뜬히 계단을 오를 수 있었다. 건강을 되찾으니 자신감도 함께 돌아왔다. 돈이 있어도 건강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 내 몸을 지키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제 그녀는 노후를 위한 마지막 준비를 시작할 시간이었다. 건강을 되찾으면서 영숙은 깨달았다. 혼자 사는 삶이 익숙해졌지만 문득 집에 돌아오면 텅 빈 방이 어색했다. 예전에는 가족을 위해 바쁘게 살았지만 이제는 자신을 찾아오는 사람도 함께 시간을 보낼 사람도 없었다. 사람은 혼자서는 살 수 없구나. 그녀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그러던 중 오랜 친구 이정희 65세에게 연락이 왔다. 영숙 씨, 우리 오랜만에 차 한잔할까? 그렇게 시작된 만남은 점점 늘어났다. 친구들과 함께 공원에서 산책을 하기도 하고 동네 문화센터에서 요가를 배우기 시작했다. 사실 나도 요즘 시간이 많아졌어. 우리 같이 뭔가 배워볼까? 그녀는 오래전 꿈꿨던 취미를 떠올렸다. 어릴 때부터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었는데 바쁘게 살다 보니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었다. 그래서 용기를 내어 화실에 등록했다. 처음에는 자신이 없었지만 점점 색을 칠하고 붓을 움직이는 것이 재미있어졌다. 또한 동네에서 운영하는 소규모 합창단에 가입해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함께 목소리를 맞추며 노래를 부르는 순간 영숙은 처음으로 마음속 깊이 행복을 느꼈다. 이렇게 사는 것이 바로 진짜 행복이구나. 하지만 인간관계에서 정리해야 할 것들도 있었다. 예전에는 자식들에게 모든 것을 맞춰주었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았다. 자신을 필요할 때만 찾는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었다. 대신 자신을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친구들과의 시간을 더 소중히 했다. 나는 이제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는다. 나를 아껴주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제 영숙은 온전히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 영숙이 반찬 가게를 운영하며 경제적 독립을 이루고 건강을 되찾으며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어가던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손님이 찾아왔다. 엄마, 가게 한다는 얘긴 왜 안 하셨어요? 가게 문을 열고 들어온 사람은 큰아들 준호와 작은아들 민수 그리고 며느리였다. 세 사람은 당황한 표정으로 가게 내부를 둘러보았다.
반찬 가게는 이제 동네에서 유명한 가게가 되어 있었다. 손님들은 줄을 서 있었고 가게 안은 바쁘게 돌아가고 있었다. 영숙은 국자를 내려놓으며 미소를 지었다. 굳이 말할 필요가 있을까 싶어서 너희한테 폐 끼치고 싶지 않았거든. 그 말을 들은 큰아들은 당황한 듯 머뭇거렸다. 작은 아들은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물었다. 엄마, 요즘 많이 바쁘신가 봐요. 엄마, 이제 돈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네요. 그제야 영숙은 그들의 진짜 의도를 깨달았다. 이제 와서 걱정하는 척하며 다시 내게 기대려는 거구나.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요양원을 권하던 아이들이 이제는 그녀의 경제력을 알고 태도를 바꾸고 있었다. 하지만 영숙은 더 이상 과거의 자신이 아니었다. 그래, 아주 잘 살고 있어. 영숙은 담담하게 대답하며 바쁜 가게 안으로 돌아갔다. 아들들은 한동안 가게 앞에서 서성이다가 결국 말없이 돌아갔다. 그 모습을 바라보며 영숙은 속으로 생각했다. 나는 이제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는다. 나는 내 삶을 살고 있다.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자유롭고 행복한 순간이 찾아오고 있었다. 이 장면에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다음 장에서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가게를 운영하며 바쁜 나날을 보내는 동안 영숙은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다. 돈이 많아도 건강이 좋아도 결국 사람은 외로움을 느낀다. 그녀는 이제 경제적으로도 건강적으로도 안정적인 삶을 살고 있었다. 하지만 가끔씩 문을 닫고 집으로 돌아오면 텅 빈 방 안에서 혼자 앉아 있는 시간이 많아졌다. 그녀는 새로운 인간관계를 더 적극적으로 만들어 나가기로 결심했다. 그동안 소홀했던 친구들에게 먼저 연락했다. 영숙 씨, 우리 오랜만에 여행이나 다녀올까? 친구 이정희가 제안했다. 영숙은 흔쾌히 받아들였다. 그렇게 그녀는 친구들과 국내 여행을 다니기 시작했다. 제주도의 바람을 맞으며 걷고 강원도의 산속에서 맑은 공기를 마셨다. 예전 같으면 혼자라서 못했을 일들이었지만 이제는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들이 되었다. 또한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나누기로 결심했다. 반찬 가게에서 일하는 젊은 직원들에게 자신의 노하우를 알려주며 작은 멘토 역할을 하기 시작했다. 사장님 덕분에 저도 요리를 배우면서 꿈을 찾게 되었어요. 정말? 그럼 더 열심히 해봐야겠네. 이제 영숙은 더 이상 외로운 사람이 아니었다. 그녀는 경제적 자유와 건강을 지키는 동시에 사람들과 함께하며 삶의 의미를 찾고 있었다. 나는 이제 나를 위해 살아간다.
그리고 진짜 행복을 찾았다. 어느 날 영숙은 오래된 서랍을 정리하다가 낡은 사진첩을 발견했다. 사진 속에는 어린 아들들을 품에 안고 환하게 웃고 있는 자신의 모습이 있었다. 그 시절 그녀는 무엇이든 견딜 수 있었다. 가족을 위해서라면 아무리 힘든 일도 참을 수 있었고 자신을 희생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어땠던가? 결국 나에게 남은 건 텅 빈 집과 외로움뿐이었다. 그러나 지금의 그녀는 다르다. 더 이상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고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는다. 그날 저녁 영숙은 집 안 곳곳을 정리하기 시작했다. 필요 없는 물건들을 하나씩 버리면서 그녀의 마음도 가벼워졌다. 과거의 기억은 소중하지만 거기에 얽매여 있을 필요는 없다. 그녀는 작은 가방을 챙겨들었다. 오랜만에 여행을 떠나기로 했다. 이번에는 친구들과 함께가 아니라 혼자서 떠나는 여행이었다. 나 혼자서도 잘할 수 있을까? 설레는 마음과 약간의 불안을 안고 그녀는 부산역으로 향했다. 목적지는 경주였다. 조용한 절과 오래된 돌담길을 걸으며 그녀는 스스로에게 말했다. 이제 내 인생을 오롯이 나를 위해 살겠어. 그 순간 그녀는 진정한 자유를 느꼈다. 여행을 다녀온 후 영숙은 다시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 그동안 반찬 가게를 운영하면서 요리에 대한 관심이 더욱 깊어졌고 그녀는 요리 강좌를 듣기 시작했다. 사장님, 이제 요리 선생님이 되셔도 되겠어요. 단골 손님들의 말에 영숙은 가만히 생각해 보았다. 정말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녀는 지역문화센터에 요리 강좌를 신청했다. 반찬 가게를 운영하며 쌓아온 노하우를 활용해 강의를 준비했다. 첫 수업 날 그녀는 떨리는 마음으로 교실에 들어갔다. 하지만 막상 수업을 시작하자 자연스럽게 말이 나왔다. 여러분, 요리는 어렵지 않아요. 중요한 건 정성과 마음이에요. 그녀의 강좌는 입소문을 타며 인기를 끌기 시작했다. 수강생들은 그녀의 반찬을 배우고 요리를 하면서 즐거움을 느꼈다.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니. 이렇게 보람 있는 일이 또 있을까? 그녀는 새로운 꿈을 찾았다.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을 나누고 사람들과 소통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이제 영숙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다.
경제적으로도 건강적으로도 그리고 마음까지도 자유로워졌다. 그녀는 더 이상 과거의 희생적인 어머니가 아니라 온전히 자기 자신을 위한 인생을 살아가는 당당한 사람이 되었다. 이제야 진짜 내 인생을 찾았다. 어느 오후 영숙은 가게 문을 닫고 공원으로 향했다. 그녀는 요즘 하루에 한 번씩 공원 벤치에 앉아 햇살을 즐기는 시간을 갖고 있었다. 이제 정말 행복하시죠? 친구 이정희가 옆에 앉으며 물었다. 응. 지금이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야. 과거에는 행복이란 가족을 위해 헌신하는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지금의 그녀는 알고 있다. 진정한 행복은 스스로를 위한 삶을 사는 데서 온다는 것을. 그녀는 과거를 후회하지 않는다. 그것이 있었기에 지금의 자신이 있을 수 있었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뒤를 돌아보지 않는다. 오직 앞으로 나아갈 뿐이다. 이제 나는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는다. 나는 자유롭다. 나는 나를 위해 살아간다. 그녀의 인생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었다.